우리들은 이미 꽤나 많은 귀신 들린 인형들을 봐왔습니다. 이미 영화로 제작된 애나벨이나 로버트 인형은 물론이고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인형까지 공포스러운 인형들을 많이 봐왔지만 오늘 이야기해드릴 이 인형처럼 강렬한 인상의 인형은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귀신 들린 인형이라고 해도 실제 모습은 영화 속과는 다른 일반적인 인형의 모습이고 외형적으로 오는 공포감은 괴담에 비해 덜한데요. 싱가포르에서 발견된 이 인형은 인형의 모습마저도 공포심을 자극합니다. 2014년 6월 싱가포르의 한 대로변 가로수 밑에서 한 인형이 발견됩니다. 길이는 약 40cm에 하얀 레이스 옷을 입은 이 인형에게는 특이점이 하나 존재했습니다. 바로 눈을 가리고 있는 안대가 있었단 점이죠. 인형의 눈을 가려놨다는 것만 봐도 일반적이지는 않은데요. 거기에 더해서 안대에 적혀있던 문구는 정말 의아했습니다. 바로 알라신의 이름으로라는 문구였기 때문입니다. 버려진 지 시간이 꽤 흘렀으나 기이한 인형의 모습에 좀처럼 이 인형의 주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용기 있는 한 사람이 그 인형을 주었고 그 인형의 정체와 주인에 대해서 궁금했던 그는 사진을 찍어 인터넷에 주인의 행방을 수소문합니다. 이윽고 그 인형을 버린 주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나타났고 그녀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려줬다고 합니다. 홍콩에 사는 여성 나르코시스는 길을 걸어가다가 우연히 길거리에 놓여진 그 인형을 발견합니다. 그 인형이 귀엽다고 느낀 나르코시스는 그 인형을 집으로 가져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인형을 가져온 다음부터 그녀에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한밤중에 갑자기 그녀가 덮고 있는 이불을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어서 잠에서 깨게 되었는데 혼자 사는 그녀에게 그런 장난을 칠 사람은 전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영문을 알기 위해 불을 켜서 주위를 둘러보니 침대 밑에 그 인형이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이후 밤에 잠을 잘 때마다 그녀는 악몽에 시달리게 되었고 분명 안방에 있던 인형이 어느 순간 거실로 와 있다던가 아침만 되면 거실 전체가 어지럽혀져 있다던가 하는 기이한 일이 계속해서 벌어졌고 심지어는 그녀가 잠에 들었을 때 인형이 옆에 와서 자기를 꺼내달라는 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소름 끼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자 나르코시스는 인형을 멀리하기 시작했고 결국 마당에 있는 쓰레기통에 버리기에 이릅니다. 그렇게 모두 끝났다고 생각하고 안방에 들어갔으나 거기에는 방금 전에 자신이 버린 그 인형이 그대로 돌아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인형을 버리기 위해 멀리 떨어진 연못 속에 던져놓기도 하고 온갖 방법들을 다 동원했지만 인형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고 인형의 눈을 가리면 찾아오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눈에 헝겊으로 안대를 씌운 후 그 천 위에 알라신의 이름으로라는 문구를 적은 후 먼 곳에 내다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버려진 인형이 싱가포르의 한 마을에서 발견된 것이죠.
나르코시스의 이야기를 듣고 그도 인형을 다시 밖에 내놨고 이후 모두 그 인형을 피해 다녔다고 합니다. 마을에는 그 인형의 안대를 절대 벗기지 말라는 금기까지 생겨났고 어느 날 두 명의 남자가 호기심에 안대를 벗기고 인형과 눈을 마주쳤는데 하루가 지나지 않아 교통사고로 두 사람 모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인형의 저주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고 이에 대해서 저주, 우연이라는 의견을 두고 토론이 펼쳐졌지만 결론을 낼 수 없었죠. 그렇게 마을 사람들이 공포에 떨던 어느 날 계속 가로수 밑을 지키던 그 인형은 감쪽같이 자취를 감췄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그 인형을 들고 간 것일까요? 아니면 안대가 벗겨진 인형이 스스로 주인을 찾아간 것일까요?